안녕하세요. 저희는 목암중학교 2학년 박세영.
이승아입니다. 첫 고밭이라고 생각하니 너무 떨리는데요. 저희는 연극 같은 발표를 준비하였으니 재밌게 들어주세요. 박세영, 빨리 오라고! 오랜만에 하는 봉사인데 늦으면 어떡해!
아, 아니 미안해. 아니 엘리베이터가 진짜 늦게 왔어.
아, 몰라, 빨리 가자.
아, 진짜 일찍 일어나는 거 너무 힘들다. 토요일 10시면 한창 자고 있을 시간인데 어떻게 이걸 1년 넘게 했지?
엥? 우리 봉사 1년 넘게 했어?
응. 논수 선생님이 6학년 때 겨울방학 때 봉사를 제안해 주셨잖아. 처음에는 기대도 되고 걱정도 했었지. 학업이나 시험도 있어서 방해가 될 것 같았거든. 하지만 색다른 경험을 하고 보람도 있을 것 같고 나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했었지. 특히 선생님이 시드업이 어떤 활동인지 설명해 주신 게 가장 기억에 남아.
뭐라고 설명해 주셨더라?
시드업은 미술활동이나 전시활동, 그림책, 슬로우 리딩 등의 활동으로 아이들의 창의성과 정서적 발달을 돕는 통합 프로그램이야.
슬로우 리딩?
응, 슬로우 리딩은 독서 속도를 의도적으로 늦추어 책이나 글의 내용을 더 깊이 이해하고 풍부한 경험과 사고를 얻기 위한 독서 방식이야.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참여했었고 흥미를 느끼는 모습을 보고 이 활동이 아이들을 변화시킨다고 느꼈어. 또 인터넷에 시드업이라고 검색해봐. 선생님이 쓰신 책이나 블로그가 나올 거야.
와, 여기에 그동안 했던 활동이나 공지가 올라와 있네. 이걸 보니까 그동안 했던 일들이 하나하나 기억나는 것 같아.
그치? 아, 그럼 너는 무슨 일이 제일 기억에 남아?
나는 아무래도 아이들에게 처음으로 선물 받았던 때가 기억나. 이곳저곳 아이들을 돌아다니면서 아이들을 도와주고 있었는데 한 아이가 내 친구한테 선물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왜 너 나한테는 안 만들어줘? 라고 장난을 쳤는데 마지막에 아이가 나한테 선물을 만들어서 주더라고. 정말 재밌고 보람찼던 기억이야.
맞아, 그랬었지. 진짜 감동적이고 즐거웠던 기억이야. 그런데 힘든 점도 많았어.
맞아, 당황스러웠던 경험도 많았고. 도윤이가 클레이를 들고 돌아다니다가 도서관 벽에 클레이를 묻혀버린 거야. 그래서 정말 나는 너무 당황하고 난감했는데, 비록 아이들이 한 실수였지만 그걸 책임지고 관리하지 못한 내가 조금 무책임하다는 생각도 들었어.
정말 당황스러워하는 게 보이더라. 나도 그때만 생각하면 정말 아찔해. 다행히 클레이를 떼어놨지만 다음부터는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했어.
좋아, 좋아, 멋있다. 나도 그렇게 해야겠어.
고마워. 그런데 내가 왜 너에게 봉사를 추천했는 줄 알아?
엥? 왜?
왜냐하면 봉사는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기 때문이야. 보통 많은 사람들이 봉사는 착한 사람이 하는 일, 어렵고 귀찮은 일이라고 여겨. 사연이 있거나 큰 계기가 있어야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그치만 우리도 큰 사건으로 시작하게 된 게 아니라 호기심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봉사에 빠져들게 되었잖아.
맞아, 봉사는 정말 자연스럽고 좋은 일인 것 같아. 매주 봉사하며 책임감이 생기고 내 진로 탐색에도 도움을 주었어. 그래서 나는 봉사를 우리를 성장시키는 좋은 영양분이라고 생각해. 또 이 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고 싶어. 우리의 봉사 단체 이름인 시드업처럼 봉사는 세상을 밝고 희망차게 만들어줄 마법의 씨앗이야. 너도 봉사를 통해 마음속에 작은 씨앗 하나 들여놓지 않을래?
좋아. 저희는 아직 어린 청소년 팀이지만 그만큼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그런 팀입니다.
저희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